예, 이번에는 cogo에서 나온 시티 소방차 제품 종류인데요. 예, 가격은 2,400원 주고 구입을 했습니다. 6세 이상 제품이고, 어우, 저작권 문제도 있네요. 소백용, cogo라는 회사가 소백용이라는 회사인데 총판계약에 의해 무단복제 판매 시 법의 처벌을 받는답니다. 아, 자신들은 짝퉁이 아니란 얘기죠. 이런 건 이제 호환 제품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오로라 상사에서 수입을 했고요. 예, 뭐 별 내용은 없네요. 별 내용은 없고, 꽤 보면은 뭐 lego city 뭐 그런 거 패러디한 제품 아닌가 싶은데, 야야야야. 자, 소방차 같은 제품이 꽤 많죠. 저 뒤에도 있는데, 왼쪽 게 엔라이튼에서 나온 제품으로 알고 있고, 오른쪽에 있는 게 저게 어디더라? IQ 블록인가? 예, 그런 제품입니다. 제품인데 아무래도 애들이 소방차 좋아하잖아요, 어린애들이. 그러니까 아무래도 이제 그래서 만드는 거겠죠. 뭐 이렇게 피스가 많죠. 피스 많으면 헷갈리는데 <laughs> 또 개판으로 만들어서 욕먹을라. 예, 전에는 또 그린랜턴 로빈이라고 그래가지고 아주 민망했었는데 오늘은 잘해보겠습니다. <laughs> 예, 레고는 좀 한국적으로 생겼죠. 이렇게 좀 부실해. 이씨, 좀 부러졌다. 예, 이 회사 제품 마음에 안 드네요. 예, 다리가 좀 부러져 있죠? 이 새끼들. 에휴, 왜 그런 걸 파니? 이건 뭐 무기인가요? 예, 삽 띄고, 그 다음에 도끼 띄고, 이건 뭐 드릴 같은 거겠죠? 예, 문 잠겨 있는 거 뽀개려고 여는 거. 야! 예, 빼고요. 이거는 뭐 벤치, 큰 벤치죠? 큰 벤치. 네, 이렇게 돼 있고요. 4종 빠져 있고, 아이고, 바퀴 먼저 끼워 놓겠습니다. 부품들이 너무 많아서 헷갈리죠? 바퀴 끼워 놓고, 자, 이제부터 조립을 해볼까요? 이렇게 떼니까 또 몇 개 안 되네요. <laughs> 자, 1번을 해야 되는데, 1번은 여기에다가 앞에 요거를 껴주시고, 이게 아니구나, 반대로. 에? 네, 이렇게 끼는 거네요. 이렇게 끼는 거고, 그 다음에 조종칸 어디 갔냐? 조종칸.
조종칸은 하나, 둘, 셋, 네 번째 이렇게 끼워주고, 그 다음에 핸들 끼워주시고, 그 다음에 바퀴 끼는 부분 여기 뒤에 끼워주고, 그 다음에 바퀴 끼는 거 또 하나 또 어디 갔냐? 네, 여기 있네요. 이거를 두 번째, 세 번째에다가 껴주고요. 예, 여기 네가 이게 박혀 있으면 어떡하냐. 껴주시고, 그 다음에 긴 블럭을 조종칸 있는 데다가 끼워주면 이제 기본 틀은 완성이 된 거죠. 앞에다가 노란색, 이거 아닌데, 6칸짜리, 6칸짜리 끼워주시고, 아니다, 또 틀렸다. <laughs> 6칸 끼기 전에 검은 거 4칸을 먼저 끼래네요. 제가 이런 실수가 많습니다. 제가 원래 좀 덤벙덤벙 대는 스타일이라 가끔 이래서 사고를 칩니다. 그 다음에 요건 뭐죠? 앞에 다 하는 것 같은데, 요거 달아놓고 빨간 거 4개 끼고, 그 다음에 또 빨간 거 어디 갔어? 4칸짜리 이것도 끼워주고, 그 다음에 검은 거 작은 거를 양쪽에 끼워주랍니다. 2칸짜리를 끼워주시고, 다시 빨간 거. 조립은 괜찮네요. 단순히 그냥 뭐 어렵지도 않고 금방 금방 이렇게 끼는 건가? 네, 이렇게까지 해서 어느 정도 자리가 잡혀가고 있습니다. 이번엔 헤드라이트를 만들어 볼까요? 헤드라이트 이거에다가 회색 하나, 그 다음에 흰 거 끼워주고, 이게 두 개랍니다. 하나, 또 하나 어디 갔어? 여기 있다. 둘, 셋. 쌍라이트를 달고요. 쌍라이트를 여기다가 끼우려는 거야? 뭐야? 야, 뭐가 이렇게 흔들리냐? 네, 쌍라이트를 여기다가 다는 것 같네요. 달아보죠 뭐. 아니면 빼다 끼면 되고. 네, 끼워고요. 그 다음에 검은 거를 넣다가, 이게 맞나? 맞겠지요. <laughs> 맞겠고, 또 껴주고, 이번엔 빨간 거 이거를 어이? 여기다가 이렇게 껴주려네요. 왠지 좀 부실하게 들어가는 것 같은데? 좋아 좋아, 그냥 가. <laughs> 이렇게 끼워주시고, 또 그러면 이쪽에도 꽂아야겠죠? 들어가 들어가. 그렇지, 들어가고 회색 거를 여기다가 이렇게 끼워주라고 그럽니다. 저기 이제 바퀴가 들어갈 공간이니까 이렇게 되면 되겠죠? 이제 슬슬 뭔가 만들어져 가죠? 3번까지 끝났는데 4번은 빨간색을 이렇게 껴주랍니다. 야, 오늘은 조립 잘 된다. 오늘은 지금 누워서 하고 있거든요. <laughs> 누워서 하니까 편하네요, 이거. 이게 아니고 이렇게 끼라고? 왠지 좀 부실해 보이는데? 하라는 대로 하죠 뭐. 하라는 대로 하면 떡이 생긴다고 그러지 않습니까? 어른 말씀 잘 들으면. 만든 사람 말 잘 들어야죠. 자, 그리고 이것도 여기다 껴주고, 자, 벌써 반이 끝나갑니다. 반이 끝나가는데 이거 좀 허전해가지고 불안해 보이네요. 불안하면 어쩔 수 없고요. 이거 맞나? 이게 좀 불안해서 <laughs> 자꾸 빠지네요. 쉽게 여기 이렇게 껴주고, 이건 뭐냐? 이거를 여기다가 껴주고, cogo 제품은 많이는 안 해봤는데 별로 마음에 안 들었던 것 같기도 하고 괜찮았던 건 아니죠? 예. 자, 이렇게 했고, 그 다음에 뭘 어떻게 하려는 거냐? 얘를 여기다가 뭘 끼라는 거야? 아, 망치를 끼라고요? 여기다가 요거를 이렇게 거는 게 있네요. 독특하게. 네, 독특하게 있는데 걸어서 여기다가 이 망치를 이렇게 껴주라고 합니다. 오, 이건 독특하네요. 이런 건 처음 본 것 같은데. 물론 뭐 레고에는 많겠지만 많을지 어떨지 모르겠지만 하여튼. 근데 이쪽에는 이렇게 해가지고 걸이 두 개를 또 걸어주고, 검은 거 왜 하나밖에 없어? 여기 있다.
끼고 이번엔 삽을 껴주라고 합니다. 요거는 참 아이디어 좋네요. 예, 아이디어 좋고, 그 다음에 요거를 이따가 이렇게 껴서 낀 다음에 어떡하라고. 아하, 여기 요렇게, 요것도 여기 요렇게 껴주고, 어우, 모양이 멋지게 나오죠 슬슬 뭔가. 예. 2400원짜리 치고 퀄리티가 그냥 마음에 듭니다. 자, 여기까지 됐는데 삐용삐용 사이렌도 달아야지요. 빨간색 파란색도 달아주고요. 야, 들어가. 예, 이거 껴주고요. 앞에 엔진이 앞이 있고 뒤가 있는데, 예, 이렇게 엔진 껴주고요. 그 다음에 뭐냐, 빼죽한 거. 아, 이제 사다리 끼는 거. 사다리 끼는 건데 요거랑 요거랑 결합을 시키됩니다. 이것도 또 독특한 블록이죠? 네, 이렇게 껴서 돌아가는 방식인가 봅니다. 어이? 이따가 요거를 또 고정을 시켜주고 끼워주고. 네. 자, 이제 마지막 단계로 갑니다. 이건 뭐죠? 요거를 요렇게 껴주고, 들어가 임마. 네, 껴주고, 노란 거를 갖다 이렇게 껴주고, 요거 하나를 여기가 아니 여긴가? 네, 여기다가 달아주랍니다. 달아주고, 다음에 사다리를, 아, 요거를 이렇게 끼우는구나. <laughs> 네, 요거를 이렇게 끼우네요. 사다리를. 자, 독특하게 끼워지네요. 끼워져서 <clears throat> 이거를 뒤에다가 걸어주라고 그러네요. 깜짝이야, 씨. 사고 난 줄 알았습니다. 몸통이 부서지는 줄 알고. 끼고요. 바퀴를 껴주라고 그럽니다. 아, 이건 조립 잘 되네. 아까 다리가 부러져 있는 건 좀 문제가 있죠? 짜증나게 좀 시작하는데. 선입견이 안 좋으면 문제가 큰데. 자, 소방관 아저씨.
모자 쓰시고요. 예, 어우, 빨간 모자가 제일 어울리죠? 예, 꼭 저기 군대 조교 같죠? 조교 같고, 부품이 몇 개 남았는데 그건 뭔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뭐 빼먹은 거 있나요? <laughs> 없는 것 같은데? 샤, 이렇게 되는 건데 그래도 안에 타는 게 낫겠죠? 아이씨, 서서 오늘은 앉지 말고 서서 일하셔. 다리가 부러져 가지고 앉으시면 앉으면 안 돼. 예, 꼭 머리 위로 <laughs> 머리로 받치시고, 예, 이렇게 돼 있습니다. 괜찮죠? 이게 2,400원입니다. 요즘 2,400원에 이러면 좀 비싸다는 생각도 드는데 괜찮네요. 예. 이거는 뭐 어쩌라고, 그냥 안에 짱 박아 놓읍시다. 예, 짱 박아 놓고, 이건 아까우니까 벌릴 수는 없는 거고, 이쁘게 꾸며서 하나, 둘, 셋, 넷 껴서 옆에다가 달아주겠습니다. 스페어, 이런, 아니 뭐가 아니고 누르면서 <laughs> 저기 튕겨 나갔네요. 깜짝 놀랐다. 본체 부서지는 줄 알고. 예. 요거는 2,400원짜리, 저거는 1,600원짜리고요. IQ 블록인가? IQ 블록인가? 뭔 같은, 예, 요거는 cogo 거. 저거는 엔라이텐 제품. 예. 당연히 저거는 4,000 얼마였던 것 같은데. 저건 또 딴 게 또 몇 개 또 있습니다. 별건 아니고요. 예. 하여튼 뭐 이쁘장하게 나오네요. 짜자자자잔. 멋있게 돌아와라. 자, 저 이렇게 생겼어요. 예, 사다리차죠? 쉽게 말해서. 예, 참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금방 하나 조립했네요. 예. 재밌게 보시고 소방차 좋아하시는 분들은, 예, 문방구나 문구점, 예, 그런 데 가셔서 이런 제품 하나 있으시면 조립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